여러 애국 유튜버님들, 독립언론, 자유언론 투사님들 감사를 드립니다. 어, 지금부터 어, 대한민국 국민모임, 어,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나라사랑 동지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연합으로 비상, 긴급, 대국민 호소문을 낭독하는 특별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 발표는 대한민국 국민모임 의장단님들과 그리고 어, 지역위원장님, 그리고 애국 뮤즈 김영선 가수님, 애국 가수님 이렇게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노재동 의장님 어, 마이크 켜시고 발표해 주십시오.
친애하는 대한민국 오천이백만 국민들에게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호소합니다. 지금 이 나라에는 부정선거로 당선되고 대한민국을 부정하며 북한 반역 집단과 비밀내통하고 북한 공산노동당 집단을 대한민국보다 더 정당한 국가로 인정하는 자가 청와대에 앉아 대통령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시여, 바로 이러한 폭주 공산주의 숭배 국민 배반자로 인하여 국민 각자의 자유권이 박탈되고 온 나라가 파괴되며 우리의 생명과 재산이 송두리째 탈취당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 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남녀노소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오는 팔월 십오일을 기하여 일 인 시위 날로 작정하고 전국 각지 각자가 사시는 그 지역에서 거리 거리로 모두 달려나와 나라를 구합시다. 반역자를 끌어냅시다. 수도 서울과 인근 지역 국민들은 모두 모두 검은 우산을 하나씩 들고 광화문과 효자동, 삼청동 일대로 오후 두 시까지 달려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청와대를 향하여 평화적 행진을 합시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오일 광복 칠십육 주년의 날은 기어코 반역자를 심판하고 끝장내는 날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파멸에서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유와 번영의 내 나라를 지켜내고 다시 건설할 수 있습니다. 공산좌파 거짓사회, 흑암사회에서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문재인은 불과 칠 개월 뒤 사실상 물러나야 합니다. 내년 삼월 구일이 대통령 선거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함에도 파렴치한 사기 행각으로 대통령이라는 허물을 쓰고 온 국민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북한의 공산 반역 집단 김정은의 졸개 노릇을 하고 있는 문재인은 또다시 남북회담을 추진하여 김정은이를 만나 남북평화 사기극으로 우리를 속이려 하고 있습니다. 남북평화가 왔다. 내가 이렇게 내었다. 김정은이를 만나 상호 교류와 협력을 약속했다. 이렇게 또다시 우리 대한민국을 기만하려고 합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다시 속지 맙시다. 문재인은 지난 사 년여 세월 말하기를 김정은이가 핵무기를 포기하고 평화를 약속했다고 국민들을 속여왔습니다. 그간 김정은이를 네 번 만나고 빈번히 국민을 기만하였습니다. 그 사이 김정은 집단은 <clears throat> 핵무기와 장단거리 미사일 개발을 완성하여 완전히 핵우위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그들의 포로 상태로 만들고 말았습니다. 문재인이가 김정은과 내통하여 남북평화 사격을 연출한 이후 지금까지 김정은 집단은 미국까지도 위협할 수 있는 잠수함 발사 탄도탄 에스엘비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원자탄과 수소탄을 열 배나 더 제조하여 사실상 백여 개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핵보유국을 선언하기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미국과 유엔이 대북 제재로 경제적 봉쇄 조치를 하지 않았더라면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북한 김정은 반역 집단의 침략으로 초토화되고 한반도는 벌써 김정은의 손아귀에 들어갔을 것입니다. 지금 북한 김정은 집단은 중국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 국경을 봉쇄하고 주민들은 굶주리고 군량미도 다 풀어먹어 이제는 민란이 일어날 단계에 이르렀다는 외신의 보도가 시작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런 김정은에게 원전을 건설해 주겠다. 코로나 백신을 제공해 주겠다. 북한의 철도와 고속도로 및 공항을 개설해 주겠다. 만나만 준다면 경제적 지원을 포함한 모든 협력을 다 하겠다며 미국과 유엔의 대북 제재를 허물어버리는 천만 위험한 국제적 배신 행각을 자행하고 있는 것이 바로 반역자 문재인과 그 일당들이 보여주고 있는 작금의 작태입니다. 문재인은 김정은과 회담만 하기만 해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리석게도 또다시 남북평화 사격에 넘어갈 것이고, 그러면 다가온 대통령 선거에서 또다시 승리하여 드디어 남북연방제를 완성하고 대한민국을 지구상에서 사라지게 할 수 있다는 흉악한 저희에서 그런 무서운 사기극을 재현하려 하는 것임을 우리 모두가 잘 알아야 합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 국민 보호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북한 김정은 집단에게 아부하고 대한민국 국방을 허물어뜨리고 있습니다. 무서운 국민 배신이요, 자유민주 국법 질서에 대한 반역입니다.
최근에 작태를 보십시오. 북한 김정은이 팔월 한미연합훈련을 하지 말라고 협박하자 문재인과 민주당은 이것을 실제 훈련이 아닌 컴퓨터 훈련으로 바꾸자고 미국에 통보했다 합니다. 코로나 방역 재난금을 지급한다는 명목으로 국방의 최우선 과제인 최신형 전투기 도입 예산을 삭감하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 집단은 우리가 미국에서 도입한 최신의 전투기 에프 삼십오 에이가 국내에 도착하자 무모한 전쟁 광기니 반민족적 범죄 행위니라고 연일 비난했습니다. 김정은은 첨단 무기를 반입하는 남측에 대한 경고라며 신형 탄도미사일까지 발사했습니다. 그러자 문재인은 지난 삼월 도착한 전투기 전력화 행사를 하반기로 연기했습니다. 인수식 등엔 장관과 공군 총장이 아닌 차관과 차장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김정은의 심기를 살피며 국민과 나라에 대한 패륜 행위를 한 것입니다. 더욱 가공할 반국가 행위를 계속합니다. 문재인은 코로나 지원금을 풀기 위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 차 추경을 하면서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 예산 이천팔백육십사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추경을 편성하면서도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 도입 예산 구백이십일억 원을 또 잘랐습니다. 전체 에프 삼십오 에이 도입비 팔조 원 가운데 사 점 칠 퍼센트인 삼천칠백팔십오억 원을 삭감해 버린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군 정찰위성 예산도 백육십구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정찰위성은 에프 삼십오 에이 전투기와 함께 유사시 북한 반역 집단의 기지를 선제 타격하는 킬체인의 핵심 전력인데도 예산을 뭉덩이로 삭감한 것입니다. 그런데도 마치 구왕조의 환관들과 같은 군 수뇌들은 문제가 없다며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국가 안보상으로 지금 가장 중요한 전력 증강 사업을 꼽으라면 두말할 것도 없이 에프 삼십오 에이 최신 전투기 도입이라 합니다. 그러나 북한 김정은 집단에게 굴종하는 문재인은 중요하지 않다는 태도입니다. 이번 추경에서 북의 탄도미사일을 방어하기 위한 패트리엇 요격미사일 개량 사업비 삼백사십오억 원까지도 삭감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고자 하는 자들입니까? 김정은에게 성문을 열어주는 내통 반역 행위를 하는 것입니까? 주권자의 각성과 분노와 반역 세력에 대한 심판이 긴급한 상황임을 직시합시다.
친애하는 자유대한 동포님들이시여, 문재인 반역 정권은 지금 코로나십구 방역을 빙자하여 팔월 십오일 국민봉기와 반역 정권 타도의 날을 저지하기 위해 코로나 감염자 수를 날마다 높여 발표하면서 옥내외 집회와 교회 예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국민 거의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한 사람에게 이십오만 원씩 코로나 재원 지원금을 주겠다며 국가 재정 빚더미를 풀어주겠다고 국민에게 아첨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 재정 자립도는 최악의 상태로 달리고 있습니다. 언제 재정 파탄의 제이의 국가 부도 사태가 올지 모르는 위험 상황이라고 국제신용평가 기관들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작태는 오직 국정 파탄과 실패를 눈가림하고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또다시 부정선거를 해서 좌파 폭주 종북 정권 장악을 계속하려는 저희에서 행해지는 무서운 계략임을 알아야 합니다. 문재인은 자유애국 시민들이 팔월 십오일 전국민 항거의 날을 선포하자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 우려가 가장 없는 옥외 집회와 시위와 행사 등을 전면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코로나 방역을 빙자한 자유권 박탈이요 헌법 위반임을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문재인과 민주당 좌익 폭압 세력이 가장 두려워하는 개신교 교회 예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거리두기를 하면 실내 집회라 할지라도 방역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사실은 의학적으로 공인되고 있습니다. 지하철 타기를 대표적 예를, 예로 보면 당장 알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함에도 문재인과 그 하수인 공무원 집단인 방역당국은 백화점이나 극장, 놀이시설, 대형마트 등 모든 실내외 다중운집 장소는 개방하면서도 오로지 교회 예배와 각종 집회만 전면 금지하는 대국민 사기극 방역 지침을 발표하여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국가 파괴 행위에 대한 국민의 진노와 문책성 집회만 저지하면 된다는 불법 정권의 행태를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국가인권위원회는 코로나 방역을 빙자한 집회 시위의 자유침해에 관해 극렬 좌파 노조 민노총의 이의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문재인 반역 세력의 편에 서 있는 국가인권위조차도 집회의 자유는 의사표명을 자유로이 할 수 있는 권리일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개인의 자기결정과 인격 발현에 기여하고 민주주의 실현에 근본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핵심적인 권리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집회의 자유는 공공복리를 위해 제한하는 경우에도 집회, 시위로 야기되는 위험 상황이 구체적으로 존재하지 않음에도 집회, 시위를 예외 없이 금지하는 것은 과도한 제한에 해당하며 코로나십구 위협에 대한 국가의 대응이 집회, 결사의 자유를 가로막아서는 안 된다라고 평가하기에 이르고 있습니다. 서울행정법원도 서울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님이 제기한 교회 시설 폐쇄 중지 신청을 인정하고 교회 예배를 금할 수 없다고 판결하였습니다.
친애하는 자유민주 대한국민 여러분, 코로나 방역 빌미 교회 예배 금지와 집회, 시위 금지 폭거는 이미 무효화되었습니다. 현재 두 명이니 네 명이니 하며 실내 모임을 금지해온 나라의 요식업과 상가, 자영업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각종 서비스업에 종사해야 할 일자리가 더욱 숨통이 막혀 일자리를 찾는 국민의 원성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영업자에 대한 융자니 또는 지원금이니 하며 이를 달래보려 하지만 밑빠진 독에 물붓기와 같이 가난과 폐업을 막을 길이 없습니다. 서민경제는 폐허 일로로 향해 돌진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유지되는 토대는 바로 삼성, 현대, 엘지, 에스케이 등 대기업의 반도체나 석유화학, 중공업, 자동차 산업 그리고 농민들이 피와 땀의 수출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문재인 좌파 반역 정권은 그럼에도 대기업의 산업 활동에 대해 온갖 친노동적인 행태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재용 부회장 투옥과 경영권 침해 시도로 삼성 괴롭히기를 계속하고 있고 기업의 규제 강화와 법인세 올리기, 각종 노동권 과잉 보장 규제 행위 등으로 사회주의 경제 노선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로 구속되어야 할 경남지사 김경수는 결국 지난 이공일칠 년 대선 당시 문재인 당선을 위한 대선 댓글 여론조작 범죄를 저지른 행위에 대한 형 확정으로 지난 칠월 이십육일 창원 형무소에 수감되었습니다. 문재인의 하수인격 대법원장 김명수는 사법부를 장악하여 국가 사법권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각종 재판을 이념지향형으로 진행하도록 작용하고 있습니다. 김경수라는 범죄자가 문재인의 편이라 하여 범죄 행위가 재판에서 확정되었음에도 출소하여 도지사직 사 년 임기를 거의 다 채우고 감옥에 가도록 편의를 제공하였습니다. 이 또한 헌정질서 파괴 행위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육이팔 인천 연수을 민경욱 후보의 선거구 재검표로 인하여 부정투표지가 대규모 발각되어 선거 무효 선언을 위한 대법원 최후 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문재인과 민주당 정권의 부정선거 자행 증거와 단서들이 드디어 보다 명확히 세상에 드러나자 윤석열, 최재형, 안철수, 황교안, 홍준표 등 야당 대선 예비 후보들은 지난 이천십칠 년 문재인 당선 무효와 작년 사 일오 부정선거 전면 조사를 위한 허익범 특별검사 활동 시한 연장과 사 일오 부정선거 수사를 위한 새로운 부정선거 특별검사 임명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문재인과 민주당 부정선거를 상습적으로 저지르는 혐의의 좌파 폭주 국민 반역 정권은 지금 이공일칠 대선 부정과 울산시장 선거 부정, 그리고 사 일오 총선거 부정 혐의에 대한 국민적 의혹과 진상규명 아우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부정당, 부정당선 혐의가 확실히 되는 문재인은 늘 그래왔듯이 자신의 범죄와 잘못이 지적되면 꿀먹은 벙어리 행세를 하는 작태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김경수의 댓글 부정이 바로 문재인 당선을 위한 부정선거 행위였음을 모르는 국민이 없습니다. 문재인은 아무 입장이 없다라고 잡아떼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건망증으로 국민들은 다른 일에 관심을 빼앗기고 위기는 넘어갈 것이다 라는 계산입니다. 친애하는 자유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 여러분, 더 이상 침묵하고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에서 쫓아내면 된다는 안이한 생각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사실을 직시합시다. 문재인과 민주당은 이공일칠 대통령 선거를 댓글 여론조작 부정선거로 승리를 도둑질한 범죄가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 후 이공일팔 년 육일삼 지방선거 전에 문재인이가 친구 송철호를 울산시장에 당선시키기 위해 임종석을 비롯한 자신의 비서진을 전면 가동시킨 사건, 그리고 작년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 사건 등으로 상습적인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죽이기 반역 행위를 자행해 왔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차기 대선 후보로 나설 사람들까지 이러한 부정선거를 그대로 덮어두고는 선거를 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려야 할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드디어 부정선거 진상을 밝혀야 하고 문재인은 대통령 선거 자격 자체가 무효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문재인과 민주당은 이 모든 국민의 소리를 묵살하고 오히려 정권 연장을 위한 김정은과의 사기회담 추진 등 온갖 국민 속이기 음모와 흉계 행위에 흉계 시행에 최후 발악적 망동을 하고 있습니다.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의 주권자들은 이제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국민들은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합시다. 그리고 반드시 정, 쟁취해낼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하나, 문재인은 잡아떼면 된다는 강교한 생각을 즉시 거두고 국민 앞에 부정선거 상습 범임을 자백하라. 즉시 청와대에서 나와 광화문에서 국민의 준엄한 심판 앞에 무릎을 꿇어라. 하나, 국회는 허익범 특검의 활동 기간을 연장하고 활동 내용을 보강하는 조치를 즉시 시행해야 한다. 그리하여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칠 년 사이 민주당 대선 후보 지명 과정과 대통령 선거 당시 문재인 후보의 부정선거 공모협의에 관해 특검을 통해 전면 재수사하고 부정선거 진상을 한 점 의혹 없이 국민 앞에 밝힐 것을 요구한다. 하나, 특별검사는 문재인, 김정수, 김경수, 김동원 일당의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 여론조작 부정선거 혐의를 철저히 수사하고 결과를 국민에게 보고해야 한다. 문재인은 최측근 대선 참모였던 김경수의 대선 여론조작 범죄에 대해 한 점 의혹이 없도록 특검 수사를 자원하여 요청해야 한다. 하나, 문재인은 침묵하여 잡아떼면 더 준엄한 징벌을 면치 못할 것임을 알아야 할 것이다. 즉시 국민 앞에 부정선거 관련 여부에 관해 대답하라.
구속 수감된 김경수의 이천이십 년 일 심 판결문에 의하면 대선 기간 중에 문재인 후보가 이른바 드루킹 일당에 해야 한다. 하나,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대구 국민들은 문재인과 민주당을 부정선거 상습 정권으로 규정한다. 내년 대선에 나설 야당 예비 후보들은 대동단결하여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와 울산시장 부정선거, 이천십칠 년 문재인과 민주당의 대선 부정선거에 대한 진상규명투쟁을 반드시 실천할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사전투표와 전자개표 및 전면 수개표를 위한 공직선거법 전면 개정이 없는 한 향후 대선을 비롯한 모든 선거는 부정선거로 자행될 수 있음이 드러났다. 국회는 선거법을 전면 개정하여 부정선거의 가능성을 철두철미하게 단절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국군과 검경은 반역 대통령 문재인을 즉시 체포하고 구속하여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검찰은 사 일오 총선 부정선거를 묵인하거나 주도한 혐의를 받고 있는 중앙선관위를 선관위를 즉각 압수수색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문재인과 민주당 반역 정권은 국민의 자유로운 집회 결사의 자유, 신앙과 예배의 자유를 전면 허용할 것을 요구한다. 소위 사회적 거리두기를 전면 철회하고 코로나십구 이전의 일상생활 회복을 선언할 것을 요구한다. 전 국민에 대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 완료 일정 계획을 철저히 점검하고 K방역이라는 독재 정치 방역을 중단할 것을 선언할 것을 요구한다. 다시 한번 온 국민들에게 호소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코로나 방역을 빙자하여 코로나 감염 확산에 전혀 위협이 되지 않는 기독교 교회 예배와 옥내외 집회를 전면 금지하는 헌법 위반 행위를 자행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은 오는 팔월 십오일을 반역 정권 축출을 위한 전 국민 일 인 시위의 날로 작정하고 전국 각지에서 검은 우산을 하나씩 들고 나와 블랙 시위로 총 걸기할 것을 호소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일 대한민국 국민모임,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모임, 나라사랑 동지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전국 백만 회원 일동, 공동대표 최강, 노재동, 손강기, 정병윤, 조충구, 김길도.
감사합니다. 아, 우리 노재동 국민모임 의장님, 또 손강기 의장님, 또 정병윤 의장님, 또 우리 서옥식 아, 국민소통위원장님, 또 여재동 경기도 국민모임 위원장님, 또 애국미우 애국 가수님 김영선 가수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송출 중에 약간 고르지 못한 점은 여러 애국 동지들 깊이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비상긴급 대한민국 국민모임 비대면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